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식기세척기를 구입한 후 만족도가 높아졌습니다. 6인용으로 공간 문제를 해결했고 열풍건조 기능이 정말 유용하네요. 사용이 편리하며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에 잘 어울립니다. 4위입니다. 미디어 자동문열림 식기세척기 6인용은 뛰어난 세척력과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 자동문 열림 기능으로 습기를 효과적으로 배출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며 설치가 간편해 좁은 공간에도 적합합니다. 사용해본 사람들은 만족도가 높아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LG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카운터탑 식기세척기는 작은 공간에서도 용량이 넉넉해 효율적입니다. 직관적인 버튼, 스테인리스 소재가 매력적이며 세척력과 살균 기능이 뛰어나 가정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월세 가구에게 추천. 2위입니다. 쿠쿠 인테리어 인앤아웃 식기세척기 6인용은 세정력이 뛰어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설거지의 번거로움을 날려줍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자동 문 열림 기능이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가족 구성원에 적합한 크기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BESPOKE 카운터탑 식기세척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세척력으로 많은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주방 공간 활용도가 높고 편리한 기능으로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